안녕하세요, 별하개입니다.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바로 아, 트릭컬. 이제 오늘 셰이디 이격이 나왔죠. 질서 셰이디, 역전 셰이디, 반전 셰이디. 그래서 가챠를 하기 전에 일단 가방에 있는 모집권부터 한번 털어봅시다. 혹시나 여기서 나올 수도 있잖아 라는 그런 탐욕을 부려보며.
미로.
미러 초국 모집권 쓱.
블랑쉐.
어, 블랑시
제
모집권, 아니 모집권 그래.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표 수인?
당신도 항상
어, 란. 어, 엘다인이 아닐 거예요. 왜냐면 애초에 애초에 그러니까 본체가 엘다인이 아니라서 이격도 엘다인이 아닐걸요? 이백 이백 신앙심인 거 보니까 이격, 아니 엘다인 아닐 거예요. 확실해, 확실해. <clears throat> 애초에 엘다인이라는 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종족? 종족 같은 느낌? 물론 걔들도 다 뭐 유령이고 수인이고 하긴 하지만 거기 약간 부가 종족 같은 느낌이라 애초에 본체가 엘다인이 아닌 친구는 이격이 나와도 엘다인이 아니다. 자, 그래서 뭐 가방 뽑기권 살짝 욕심내봤고 어차피 안 나왔으니까 바로 뽑아봅시다. 셰이디 역전 아시뽀 오? 오?
유, 미, 가비야.
오? 기대해봐도 되는 부분인가?
응.
표? 유령? 슉! 오!
완전히 뒤바뀐 나를 다들 똑똑히 지켜보라고? 내 이름 알지?
나왔다.
쉐이디! 이제 도망치지 않고 내 방식대로 지키겠어.
이 녀석 이런 어? 요망한 춤을 추다니. <laughs> 허허허허허.
응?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음,
개이득이잖나? 자, 십보 컷. 이게 이게 십보 컷이 되네. 언제나처럼 일단 레벨업까지만 눌러주고.
책임감이, 책임감이, 책, 책, 책임감이 더 무거워진 기분이.
<laughs> 어허허허허.
음, 이러려고 책임감 있게 군 건 아닌데.
자, 아무튼 이렇게 반 십보 셰이디 역전을 뽑으면서 저는 바로 이어서 테마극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